스타나누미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슈가입니다.
네, 깜찍발랄하고 달콤한 4명의 요정 슈가, 그들의 싱글 앨범 Secret을 들고 돌아왔습니다. 성숙한 여인의 향기를 물씬 느끼고 있는 슈가는 이전보다 더욱 강렬한 음악과 섹시한 모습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현재 일본에서 한류 열풍을 이끌어가고 있기도 한 슈가의 매력적인 변신, 지금부터 함께하시죠.
이번에 2.5집이 앨범이요. 이게 원래 나오려고 그러지 않았던 앨범이에요.
그쵸, 예정이 없었는데.
일본에서 활동 쭉 하다 보니까 저희 팬분들이 너무 많이 기다리셨어요. 그래서 그러면 안 되겠다, 기다리게 하면 안 되겠다 해서 긴급하게 만든 앨범인데요.
오.
어때요? 어때요? 맨 처음에 시크릿은?
네, 시크릿은 어때요?
어때요? 어때요?
네, 일단 저희 시크릿은요, 아까 희승이가 조금 설명드렸는데요. 일단 주영훈 선생님께서 작사, 작곡해 주셨고요. 가사의 내용이 약간 친구의 애인을 몰래 사랑하는 위험한 사랑에 대해서 노래한 곡인데요. 그만큼 되게 곡의 분위기도 그렇고 저희 분위기도 그렇고 약간 1, 2집 때보다는 약간 더 강해진 그런 슈가를 느낄 수 있는 곡이라고 생각하고요. 또 두 번째 트랙에 있는 곡이 Misty Blue죠?
네.
네, Misty Blue도 주영훈 선생님께서 작사, 작곡해 주셨는데요. 약간 그 시크릿이 조금 강한 곡이다 보니까 선생님께서 아, 옛날에 그 슈가 모습을 그리워하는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예전에 슈가의 모습이랑 비슷한 거의 가까운 아주 밝고 경쾌하고 신나는 곡이에요. 그리고 또 3번 트랙에
사랑한다는 말이란 곡인데요. 이거는 이상인 선생님께서 작사, 작곡해주셨고요. 슈가의 되게 화음이나 코러스가 예쁜 곡이에요. 저희가 일본에서 갔을 때 이렇게 코러스 위주로 많이 했는데 한국에 와서 드디어 이제 슈가의 4명이 코러스를 쌓은 걸 이렇게 들려드릴 수 있게 됐고요. 가사 내용이 되게 앙탈 부리는 여자친구가 남자친구한테 이렇게 좀 사랑해달라 이렇게 부리는 내용인데, 예, 되게 귀엽고 아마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1, 2집 때는 조금 순수하고 약간 귀여움을 강조하기 위한 안무가 많았어요. 뭐 예를 들자면 뭐 이런 사랑이 감사해요 이런 식으로 귀여운 안무가 많았는데 이번에는 약간 좀 강하게 이렇게 힙을 사용한, 예, 골반치기라든지 약간 이렇게 허리를 돌리는 그런 조금 약간 여성스러운 그런 안무가 많아요. 일단 저희는 그게 나이 먹었다고 생각을 안 해요. 너무 항상 네, 너무 빨리 갔고 또 네 명이 모여있다 보니까 항상 똑같이 항상 장난도 많이 치고 그러다 보니까 그게 막 새로운 감회 같은 거는 뭐 특별히 없고요.
너무 후다닥 지나갔죠. 네.
그냥 뭐 조금 나이 먹었으니까 이제 뭐 조금 그러니까 <laughs> 앞으로는 더 행동 같은 것도 조심해야 하고 조금 어른스럽게 행동해야 되겠다 이렇게 느낀 점은 있어요.
어르신분들 보면 웃겠다. 그러니까
で、その슈가が来月日本で CD デビューすることに。
또 좀 일본에 가기 전에 조금 걱정했어요. 왜냐면 일본 사람들이 가수분들이 좀 워낙 많아서 어떻게 거기서 그 바닥에서 어떻게 저희가 할까 <laughs> 생각을 했는데요. 오히려 지금 일본에서는 한류 열풍이라고 그런 것도 있고 또 저희 슈가 멤버 3명이 어리버리한 일본어가 너무 귀엽고 또 일본어를 열심히 하려는 그 모습이 너무 이렇게 일본 사람들이 이뻐 보여서요. 일본 사람에게. 그래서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은 것 같아서요. 일본에서도 이렇게 막 좋은 결과를 받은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당연히 일본어가 안 되기 때문에 가서 제가 어떻게 얘기를 하고 방송 나가서 뭐 MC분이나 하는 말을 못 알아들었을 땐 어떡하나 이렇게 언어적인 문제도 되게 걱정이 됐었는데요. 다행히 저희 멤버에 선생님이 계시잖아요.
네, 아이유 선생님.
네, 살아있는 선생님, 네, 살아있는 사전. 아, 선생님 살아계세요.
저 죽었나요?
<laughs>
トイレはどこですか？
皆さん、お久しぶりです。 <laughs> これからも、頑張っ、뭐지? 까먹었다.
오빠 공부 안 했어요.
<laughs> これからも頑張るので、皆さんぜひ応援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私は面白いでしょ？
애들 젊어서 이렇게 빨리 배우는 건가 해서.
많으신데요. <laughs> 멋있는 분들 많잖아요. 권상우 씨도 좋고 <laughs> 원빈 씨도 좋아요.
집도 좋고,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닌데요. 저는 되게 분위기 있는 카페 같은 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분위기 있는 곳 좋아해요.
아, 정말 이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선물을 많이 많이 받았어요. 제가 아니야. 저희가 많이 받았는데, 제가 한참 다이어트를 했을 때, 간냉게 이따만하게 사주신 분들이 있었어요.
완전히 그냥 통째로.
아유미만 한 거.
진짜 그거를 한 3개월? 계속 같이 먹다가 다 먹었는데 정말 감사드렸어요. 살 촉 빠졌어요.
<laughs> 혜승이는요, 너무너무 깔끔해요. 그러니까 좋은 점이 될 수도 있고, 그런데 저랑은 너무 안 맞는 것 같아서요. 제가 같은 방을 썼는데 너무 피곤했거든요. 그래서 좀만 적당히 깨끗했으면 좋겠고요. 예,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예, 지금 너무 여자 같아요. 그리고 수진이는요, 한번 되게 굉장히 밝은 성격인데요. 한번 다운되면 제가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다운돼요. 그래서 수진이는 네, 좀 이렇게 기복이 심하니까 그런 걸 안정권으로 좀 해줬으면 좋겠고요. 예, 분위기 메이커니까요. 아유미는요, 아유미 뭐 했죠? <laughs> 아유미 너무 많아서 모르겠어요. <laughs> 예, 너무 많아서요. 하루 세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유미가, 예, 집을 새로 샀는데요. 예, 유미가 방 청소 좀 깨끗했으면 좋겠어요. 혜승이랑 반대로.
저도 인정해요.
예. <laughs>
<laughs> 어제 노래 부르는 방송을 했었는데, 이렇게 안무 중에 자켓을 벗어서 딱 던지는 게 있어요. 근데 항상 <laughs> 그거 첫 방을 지방에서 해가지고 아마 서울 팬들은 어제 보는 게 처음이었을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되게 많이 기대들 하고 있겠다 이러고 열심히 해서 자켓을 딱 벗으려고 그랬는데 그 벗을 타이밍을 놓친 거예요.
안 벗겨졌잖아요.
예, 손에 꽉 껴가지고 두 손이 뒤에 딱 고정된 거예요.
네.
자켓 때문에. 그래갖고 그대로 그냥 <laughs> 표정 다 굳고 일그러지고, 네, 그래갖고 어제를 제일 지우고 싶어요.
난리 났죠. 제가 이렇게 1억이 한 10분 정도 당첨된 적이 있거든요. 그때는 정말 당첨됐는데 아무 생각도 안 돼요. 뭐 사고 뭐 사고 싶을 것 같잖아요, 막상?
네.
아니에요. 아무 생각 안 해요. 자동차 생각 안 하죠. 집 생각 안 해요. 근데 제가 혹시 그렇게 당첨된다면 제가 받겠는데 너무 무서우니까 우선 부모님들한테 드리고 또 어려운 분들 많이 도와주고 싶으니까 그런 장소에다가 내고 또 멤버들이랑 맛있는 것도 먹고 자동차도 사고 <laughs> 생각나요.
<laughs> 생각나요.
<laughs>
네, 저희의 슈가의 애장품은요. 짜잔!
거울.
거울입니다. 아, 이거 열어야 돼요. 그래서 딱 보호될 수 있게.
네.
여기는 돋보기, 여기는 보통. <laughs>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렇게 여자분들이 많이 봐주시면 좋겠고요. 또 많이 많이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가격이 조금 <laughs> 높게 잡혔으면 좋겠어요.
네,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이거 꼭 가져가세요.
오늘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또 앞으로 슈가 정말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랄게요.
네, 날씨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이전 뭐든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항상 기쁜 일만 가득하시기 바랄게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